안녕하십니까. 일반 국민들의 높은 시민의식 수준과 정치꾼들의 수준 차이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원욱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당내 강성 지지층인 개딸 중 누군가 보낸 문자메시지 내용을 공개한 것이 요즘 시중의 화제입니다. 이 지지자는 민주당도 70%는 쓰레기 의원들이다. 민주당만으로는 안 된다. 억울하게 누명 쓰고 민주당 쓰레기들에게 쫓겨난 손혜원, 송영길, 김남국, 윤미향, 조국 등과 새로운 당을 창당해서 민주당을 도우라고 했답니다. 그는 비명, 비이재명계 의원들을 비속어로 지칭하며 대선 후보도 내세우되 이재명 대표와 단일화하는 조건이다. 또 민주시민들이 화병이 나서 죽게 만들 수박놈들은 이번에 완전히 박멸시켜야 한다. 수박놈들이 당선될 바에야 차라리 쓰레기 국민의힘 놈에게 의원직을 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했답니다. 개딸들이 보기에도 민주당의 70%는 쓰레기 의원들이라는 말에는 사람 볼 줄 아나보다 하고 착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와 단일화하는 조건이고 민주당 쓰레기들에게 쫓겨난 손혜원, 송영길, 김남국, 윤미향과 조국은 합류하라는 메시지를 보냈다는 걸 보며 개딸도 똑같은 쓰레기로구나 하는 실수를 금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정치판을 평가한다면 인품, 자질, 신뢰성 등으로 볼 때 민주당 등 야당은 90% 이상, 여당인 국민의힘은 70% 정도는 쓰레기감도 안 되는 것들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요즘도 끊임없이 뉴스거리를 제공하고 있는 전직 대통령이 하고 있는 언어, 행동과 짓거리를 보면 국회의원들만 뭐라고 할 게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5년 임기 동안 국가의 모든 분야를 골병 들여놓고 국가의 위상을 땅에 떨어뜨린 것은 빼놓고 따져봅시다. 퇴임 후에 저지른 자기 개인 관련 일만 보더라도 이루 말 못할 정도입니다. 퇴임 직전 마지막 국무회의를 주재하면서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을 자기가 셀프 개정했지 않습니까? 앉은 자리에서 제 손으로 자신에 관한 처우를 80% 이상 획기적으로 개선시킬 만큼 물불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이기주의자니 뻔뻔하니 할 정도가 아닙니다. 굶어 죽은 귀신인 아귀가 씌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산 사저로 가더니 지역사회에 봉사한다며 떡하니 재단법인 평산책방과 개인 사업자 문재인으로 이중 등록을 해놓은 것이 탄로났습니다. 그러자 횡설수설 변명을 하지만 그 자신이 변호사인데 그 문제점도 모르고 했을 리가 있겠습니까? 개인 사업자로 등록하면 모든 수익은 문재인에게 가게 되고 수익 규모와 사용처를 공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평산책방에서 발행된 영수증을 보면 개인 사업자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책방에 꽂혀있는 책들의 대부분은 문재인과 관련된 것들인데 희한한 것은 문재인의 운명을 필사했다는 세트를 진열해 놓고 원가 44,000원짜리를 10% 할인해서 39,000원에 판다고 붙여놨더랍니다. 특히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대마초 사용 설명서인 대마와 대마초라는 책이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보고 대통령 지낸 사람이 저런 책을 내놓고 팔 수 있느냐고 묻더랍니다. 요즘 시중에서는 문재인 청와대 때 살림살이와 비품이 다 어디로 갔느냐 하는 것이 화제입니다. 청와대 구경 가면 누구나 겉모양보다 내부가 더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갔다 온 사람들은 한결같이 살림살이는 하나도 없어서 건물만 보고 왔다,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더랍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대형 테이블, 의자, 소파, 옷장, 침대 등 가구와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가전제품들이 어디로 갔는지 하나도 없더라는 겁니다. 청와대 입주할 때 사비로 구입해서 쓰던 물건이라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은 정부 예산으로 구비해 놓았던 물건을 몽땅 실현해 갔다면 법에 저축된다는 것이 예산회계의 원칙입니다. 이 나라 정치인들의 대다수와 심지어 대통령을 지냈다는 사람까지 왜 그렇게 의심살 짓들을 서슴지 않고 부패해서 악취가 진동하는 자들이 많은지 참 안타깝습니다. 일반 국민들의 평균적 양심과 도덕 수준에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부패하고 천박하고 오종종한 것들을 보면 나라 꼴과 정치가 이 모양 이 꼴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봄철 외국 관광객들이 많아지자 곳곳에서 분실물 사고가 일어나고 우리 국민들의 시민정신과 친절성 그리고 치안당국의 발빠른 활약으로 관광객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깊은 인상을 심어주는 흐뭇한 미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쇼핑한 물건, 백, 지갑, 그 안에 여권, 비행기표, 신용카드 등을 잃어버린다면 꼼짝도 못하고 하소할 데도 없지 않겠습니까? 말도 안 통하고 길도 모르고 비상금 한 푼도 없이 낯선 곳에 떨어졌을 때 난감함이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생각도 못할 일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도와 잃었던 물건을 찾아준 것이야말로 구세주고 평생 잊지 못할 구세주의 나라로 각인될 것입니다. 우리 일반 국민들의 시민의식과 경찰청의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인 로스트 112의 수준이 거기까지 올라가서 해외에서도 높은 평판을 받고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출세할수록 번듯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일수록 건전한 양심과 분명하다는 의식에 때가 끼는 것 같습니다. 부정부패 비리에 찌들고 돈이나 권력이라면 국민이든 국가든 내가 알게 뭐냐 하고 외골수로만 매진하는 지도급 인사들이 꽤 많습니다. 만약 그런 자들이 돈지갑을 주었다면, 자리를 얻게 된다면 어떻게 행동할까 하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양심의 가책 때문에 괴로워 잠도 못 잘까요? 아니면 들킬 경우에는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를 궁리하느라고 잔머리를 굴리고 잠을 못 잘까요? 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부끄러운 줄이나 알았으면 좋겠지만 그게 어디 되겠습니까? 싹수가 노랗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